자, 우리 USB 교재 사시면요, 지루박 총 12개 반 나오는데, 요거 보신 분 있을 거예요. 왼손만으로 하는 거 구독해 놓으시고, 요 손으로 한번 한 곡 끝날 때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손으로만 한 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손으로만. 자, 보시면, 자, 오른손으로 1번, 이렇게 1번, 1번, 이렇게. 그리고 4박 따주는 거예요. 항상 두 번 정도. 그리고 다시 요 손으로 2번, 2번으로 2번, 요렇게. 자, 요 손으로 3번. 처음에 들어주고, 요 손으로 3번. 자, 요쯤에서 모시기. 모시기. 자, 교재 USB 사시면 12개 반에 나오는 거예요. 자, 마무리는 5번 발. 여기서도 또 4번. 요 손 놔도 돼요. 힘들면. 4번 발. 잡아주고. 자, 1번으로 건너가고. 자, 1번 발. 또 1번 발. 요번에는 요렇게 1번. 요렇게 1번. 요렇게 1번. 자, 이번에는 틀어주기. 오른손 잡고 틀어주기. 자, 여기서 5번 하고 싶으면 그대로 5번. 이렇게 한 번 더 보여드리면 5번. 자, 여기서 6번 하고 싶으면 터널 들어가서 6번 잡아서 one turn. 이거는 스텝이 아니에요. one turn이야 그냥. 자, 여기서 요렇게 one turn 받아쳐서 오른손으로. 자, 여기서 돌다가 여자가 어지러울 때쯤 one turn. 이렇게 그대로 1번 발로 보내주고 이렇게 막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여기서 또 틀어주기 11번. 이번에는 요손 잡고 백 스텝. 이렇게 텐션감으로 백 스텝. 오른손으로만 갖고 노는 거예요. 이렇게. 이번에 요 손으로 3번 발. 이렇게 낚시. 이렇게 낚시. 한 번 더 해도 돼요.
자, 요 손 잡고 그대로 팔짱 껴서 쉬는 거야. 요때는 요 손으로 이렇게 샌드위치 해주면 좋아요. 요때는 요 손 잡고 남자가 도는 기술 요렇게 한 번, 두 번 도는 기술 요렇게. 자, 요거는 반대로, 반대로 이렇게 반대로 건너가고. 자, 이제 7번 발, 7번 발 한 번 더. 이렇게 잡고 틀어주기. 11번 발, 11번 발. 요때는 그대로 1번 발로 이렇게 또 원턴, 원턴. 7번 발 다시 양손 잡고 요때는 이렇게 팔을 무용해 주듯이 이런 식. 첫 곡에는 이렇게 쳐주는 거야. 양손 잡고 하는 길에 틀어주기 이런 식으로. 자, 이제 12번 발. 요거는 그대로 12번 발 바꿔주면 좋아요. 이렇게. 자, 왼손 잡았죠? 그대로 7번 발, 7번 발. 자, 어깨 잡고 치워주기. 다시 원위치. 1번 발, 1번 발. 자, 이제 왼손을 기준으로 가로낚시, 가로낚시, 가로낚시. 한 번 더. 자, 이번엔 요 손으로 지게, 지게. 여자가 등 뒤 지나가게끔 지게 보내주고 그대로 1번 발. 쉬라 그러고. 자, 이번엔 요 손으로 몸튀기 4번, 요 손으로 몸튀기 4번. 요렇게, 요렇게 세 번 정도. 세 번. 또 쉬라고 쉬는 거야. 이렇게 손 놔주고 서로 쉬는 거야. 기술 없이, 화려한 기술 없이 내 손으로만 한 곡 했습니다. 자, 구독해 주시면 다음 영상.